레슨으로 숏 게임을 오늘 강화시킨 게 내가 최고의 목적이에요. 실제 이거는 리얼로. 형의 퍼터 어프로치 이런 숏 게임 부분이 그때 라운드 갔을 때 너무 허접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네, 맞습니다.
<laughs> 맞잖아요.
예.
솔직히.
솔직히 맞죠. 제가 뭐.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나는 이 개념을 좀 정착시켜주고 싶은 거야.
아씨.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자, 왜? 이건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야, 10점인데. 야, 망했다. 야, 진짜 큰일 났는데? 농담이 아니고. 아, 좀 세다?
아, 나이스 안 나왔잖아.
좀 세다?
응.
야, 아, 지금 큰일 났다.
아, 이게 힘들어서 그래.
아, 망했다. 진짜 망했다. 농담이 아니고.
아, 조졌네, 이거.
야, 진짜 조졌다. <laughs> 잠깐만.
진짜 조졌네, 이거. 아니, 골프 좀 대회보다 나랑 치고 더 긴장하면 어떡해. <laughs> 야, 이거 조졌네, 이거!
에헤이, 젖었네, 이가. 아, 자, 잠깐만. 오케이, 태연아, 집중. 태연아, 상대는 곽범이야. 긴장할 필요 없어. 오케이.
와. 자, 안어 먼저 올라가 있어도 되죠?
아이씨. <laughs> 형, 백티가 먼저라.
아, 백티는 무조건 먼저예요?
<laughs> 예.
아.
형 백티로 오실래요? 그러면 안어까지 형님 해드릴 수 있는데.
아니요. 제가 같이 쳐보고
예.
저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저보다 몇십 미터 앞에 있더라고요, 공이.
그러니까.
역시 공태현은 공태현이구만.
아, 진짜 잠깐만. 근데 진짜 너무 잘못됐다, 오늘.
Good shot. Good shot.
이렇게 가볍게 러프. 오케이, 오케이. 좋아서! 좋아서!
50. 250이면 툭 쳐가지고 해저드 바로 앞에다 갖다 놓고 공략을 또 오늘 어프로치가 되니까 끝이 예상된다, 오늘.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또 해줘야 또 보신 시청자들이 이입이 되잖아.
형, 정확하게 농담 아니고 오늘 쇼츠 50개 나와요. <laughs> 맞지?
너무 많이 뽑아. 쇼츠 생각만 하고 있으면 어떡해.
롱폼도 4개 나왔어, 벌써.
벌써?
네.
아, 잘 친다. 잠깐만. 아, 진짜 형. 형. 왜 이렇게 잘 쳐, 형. 드라이버 왜 이렇게 좋아졌어? 짜증나게. <laughs> 드라이버 너무 좋아졌잖아.
배워서 그렇잖아.
근데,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을 정도로 좋아지긴 했다.
나 그 뒤로 필드 나가서 슬라이스 안 난다니까. 차라리 나면은 왼쪽으로 터지지.
와. 와, 어?
뭐야 이거?
해저드 빠졌어.
멀리건 쓰는 거는 멀리건 써도 돼요.
아, 써도 돼요?
예. 아, 제가 이기고 있으니까 여러분, 제가 공태현 멀리건 하나 줬습니다.
아, 예. 멀리건.
<laughs> 말리지, 말려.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아.
아, good shot.
아, 감사합니다. 멀리건 잘 썼다. <laughs> 야, 좋은 것 같아, 이것도. 아, 일단 nice. Apron.
아, 컸네. 속았네. 속았어. 아, 씨. 이거 막 이렇게 속이기 있나?
<laughs> 형, 구찌 있다고 혹시 아까
아.
형 매우 빠름인 거 아시죠?
예?
매우 빠름.
아, 나 이거는 못 넣는다고 봐야 된다.
형 근데 왜 딱 그 정도만 보고 그치.
이 정도?
형 딱 그 정도만 보고 약간 느낌상 6m면은 들어간다. 예?
6m.
예? 약바 기준 4m? 약바 기준 4m. 어. 야, 잘 친 것 같은데? 오, 야. 야, 잘 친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넣어, 나.
형 근데 몇 바 좀 쳐봤네, 그래도.
아니요, 안 쳐봤어. <laughs> 안 쳐봤어.
이어가기, 이어가기. 바로 보시세요.
하, 일자로만 치면 된다.
아, 이거 공략 나오네, 거리.
왜 바뀌나? 몇 바에서 지금 약간 느림으로 바뀌었는데? 어?
나오세요, 빨리.
아, 보기를 했네.
아, 진짜 거기서 보기하고 있냐.
아, 와,
감사합니다.
이거 10개 금방 잡히겠다.
아싸.
이거 10개 금방 잡히겠어.
그럼요. 멀리건 준 게 형이 패착일 수도 있어. 잘 봐. <laughs>
아니, 나 이거 내가 원래 계산을 3m를 몇 센치였더라?
네.
3, 9. 한 10cm? 110, 8로 12 정도 했거든요.
형, 근데 봐봐.
3m?
형, 내가 지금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봐봐. 지금 거리를 그 크기로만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생각해봐. 내가 여기가 3m고 여기가 4m야. 예를 들면 여기가 5m고. 잘 봐. 근데 크기 이렇게 했는데 약하면 어떻게 되겠냐고.
그치.
사실 크기가 중요한 건 아니야. 크기에 너무 매달지 말고, 그래서 차라리 할 거면 내 왼발을 한번 쳐봐요. 왼발을.
응. 왼발을
네, 왼발을 이렇게 치면서 이게 터치라고 하거든요. 터치?
터치.
터치? 내가 이 퍼터로 뭐 예를 들면 아, 내 왼발을 이렇게 탁탁 어느 정도 치네, 어느 정도 쳐주네, 어느 정도 쳐주네 하는
그거를
세기를 좀 빨리 파악을 해야 된다고, 형이. 근데 이 퍼터 할 때 너무 크기에만 매달리면 내가 만약에 긴장이 되는 그런 상황에 그 크기에서 갑자기 힘이 들어가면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힘이 줄어서 문제. 나는 긴장하니까 맨날 짧은 게 여기까지 생각을 했는데 오면서 힘이 무서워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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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감속. 그치, 감속된다는 거야. 형 나중에 퍼터하기 전에 내 왼발을 한번 탁, 탁, 탁 쳐놓고, 한번 쳐놓고, 그렇지, 쳐놓고 그 다음에 퍼터를 한다 생각해봐. 봐봐. 지금 거기서 퍼터를 바로 한번 해봐봐. 똑같은 한 3m 느낌인데, 가볍게 한번 쳐봐요. 이제 3m 탁. 어때요? 약간 임팩이.
응.
이게 나온다고. 그래서 내가 원래 스타일이 약간 감속되는 스타일이다 라고 하면 연습 스윙 때 발을 치는 것도 되게 좋은 도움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매번 여기까지 계산을 해놓고 무서우니까 갔다가 줄어.
거기서 이리리리. 그러니까.
흐, 넘을까봐.
그러니까. 차라리 발을 쳐놓고. 왜냐면 몸이 기억을 해놔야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졌다 이제 넌.
형님, 파3 167 핀까지.
공프로님. 네?
167.
그거 어디서 보는 거예요?
형 봐봐. 우측에 내리막 파란색 글자로 뭐라고 돼 있어? 파란 숫자로. 내리막.
11.4.
그렇지. 그리고 왼쪽에 178.6.
아,
저거를 암산을 하시는 거예요.
암산하면 되는구나.
네, 암산을 하시는 거예요.
암산이 안 돼서 문제구나. 그대로 꽂자 그냥.
그대로 꽂자? 근데 여기서 또 붙으면 사실 몰라. 약간 감겼어.
아, 땡겼어. 거리는 좋았는데.
그러니까.
러프로 가, 차라리 러프로!
아싸. 아싸. 형이 먼저. 아싸. 형이 먼저.
아, 여기서 망했네. 아, 아니, 안 망했어.
형 지금 봐봐. 오케이, 레슨인데 형 봐봐요. 벙커를 치는데 형이 지금 제일 실수하는 게 핸드 여기서 지금 그립을 잡아. 이렇게 봐요. 뭔가 어프로치다 벙커다 하면은 뭔가 핸드 퍼스트 돼야 되는 거 맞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금 봐봐. 여기서 그립을 이렇게 잡았다 생각을 해볼게. 그럼 맞는 순간 어떻게 될까? 어때요? 닫아지거나 이러면 힘 조절이 뒷땅이 너무 많이 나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힘이 과해진다고요. 근데 그립을 봐봐요. 여기서 잡고 가운데서 한번 잡아볼래요? 클럽을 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응. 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잡았죠.
네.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잡고 나서 핸드 퍼스트를 하는 거예요. 잡고 나서. 잡고 나서.
여기서 잡고 나서
그렇지. 여기서 잡고 나서 핸드 퍼스트 살짝 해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줘야 어느 정도 클럽이 조절이 될 건데, 근데 봐보세요. 이렇게 많이 세워놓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해서 잡으니까 어때? 헤드가 너무 과해지는 거야.
아, 이렇게 놓고 나서 살짝.
헤드 힘이. 살짝. 그렇지. 그래야 헤드가 컨트롤이 될 거란 말이에요. 공이 띄울 수 있는. 근데 너무 여기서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이거는 헤드 밸런스 자체가 toe 쪽이 땅에 완전 내려가 있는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아, 너무 이렇게 놨죠, 제가.
그러니까 너무 세. 이게 힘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공이 너무 멀리 나간다는 거지. 이해했어요?
그럼 멀리건 하나 써야겠다.
멀리 가니까?
한번 써서 살려서 여기서 쫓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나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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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그리고 레슨 받는 입장에서 받은 걸 한번 보여드리는 게 또 이 공태현TV 이 시청자분들에 대한 예의고.
그치. 그게 맞긴 해. 그게 맞지, 맞지. 아씨, 아깝다. 여기서 좀 쫓아가야 되는데. 나도 더 벌려놔야 되는데. 자, 더. 일단 여기서 잡아봐봐요. 그럼 일단 놔봐요. 놔봐요. 오케이, 여기서 그립 잡고 편하게.
잡고,
예. 그리고 나서, 근데 심지어 이 벙커는 핸드 퍼스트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봐요. 가볍게 뛰어야 되니까. 손이 뒤에 있고, 가볍게. 예. 하나, 둘, 그렇지. 공이 가볍게 턱 떠나서 어때, 어때? 봐봐. 결과가 아예 다르잖아. 이래야 공이 멀리 도망가는 샷이 안 나온다고. 뻑샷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좀 덜 나온다고. 근데 이거 봐봐. 샷을 이렇게 해서 냅다 박으니까 뒷땅이 심하게 날 때도 있고 공이 가볍게 떠나가질 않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툭.
그렇지. 그렇게 해야 바운스로 칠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습니다.
네. 아, 까비.
약간 좀 나한테 말리는 게 있구만. 안내가 친절하게 나오네. 내 거는 아이템 써가지고.
아, 진짜. 아, 이렇게 하는데 퍼터 못하면. 형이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생각해봐요. 만약에 형이 미들 퍼터 그래요? 감속 나와? 미들 퍼터?
네, 다 나와요, 다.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봐, 형. 형이 생각을 해봐요. 오케이, 10m인데 10m의 크기로 발을 한번 쳐봐요. 오케이, 한번 해봐요. 10m 크기 발 치고 10m 크기 발 치고 바로 들어가서 쳐봐봐요. 아, 나 10m 크기 쳐봐봐요. 어때? 지금 세게 어때? 세게 나와 안 나와? 힘이 나와 안 나와?
나와서!
그지 그지 그지? 어때 형?
이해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감속되는 스타일이다 이러면 그 얼음 씹던 거 참고 그렇게 공을 쳐야 돼요.
이해됐는데.
이해됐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자, 2m.
이거는 이제 아까 실패했잖아.
2m도 똑같아. 한번 해봐봐. 응. 자, 발 한번 쳐볼까, 그냥? 한번. 가볍게. 살살 쳐봐봐요. 살살. 하나, 탕. 오케이. 하나, 탕. 이러면 벌써 내가 임팩을 할 수 있는 몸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탁. 어때? 임팩이 그냥? 어때?
왜 보기야? 아, 파3, 파3였어.
파3였어. 맞아. 나도 보기요, 지금. 나도 보기요.
야, 이게 확실히 얻어가는 게 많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기더라도 계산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야, 잠깐만.
발을 한번, 아니, 발을 한번 쳐봐. 쳐봐, 이렇게. 생각은 내 머리는 이거 날을 세워서 퍼팅처럼 이걸 그냥 이렇게 해서 툭 쳐서 그냥 이렇게 굴리려고 그래.
응. 응. 그래서 봐봐요. 그렇게 할 거면 어쨌든 모든 샷은 가운데 잡고 그를 여기서 핸드 퍼스트 많이 해야 돼요. 할 거면.
아,
왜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요.
응.
그러면 이대로 맞아야 되는데 그럼 손이 어디까지 가?
여기까지.
그렇게 안 치는데 사람이 어떻게 돼요?
맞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요. 세다고 그러면.
맞아, 맞아.
굴리려고 생각을 해서 굴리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 형 공이 너무 세게 나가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항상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서 잡으니까 칠 때 이렇게 칠 게 아닌데.
응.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쳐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못 치잖아 사람이.
응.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셋업인 거예요. 가운데서 잡고 핸드 퍼스트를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진짜 이렇게 해서 굴릴 때 이렇게 탁 이제 나가야지. 오른손을 그대로 그 각도 유지하고 이렇게 해야지 굴리는 게 적당한 굴림이 되지. 이렇게 해서 치잖아. 여기서 잡고 치잖아.
그래. 아, 그래.
공이 10m씩 커요 진짜.
아, 진짜 오늘 또 하나 얻어갑니다.
무조건이, 아니 진짜 무조건이에요. 심지어 필드 가면 잔디에서 치잖아요.
진짜 얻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만 하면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오른발 놓고 그렇지. 그리고 가볍게 굴려야 그래야 공이 조금 덜 나가지 기존 치던 것보다. 이렇게 가볍게. 이거 너무 캐리가 적었어요, 형.
이건 보여드리려고.
아, 다시 해봐요. 똑같이 치면 돼요. 응.
점수를 포기하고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쳐봐요. 오케이. 거기서 잡지 말고 가운데 잡고 나서 핸드 퍼스트 그 다음 많이 해. 그렇지. 그게 맞아요. 그래야 클럽이 조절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오케이. 여기 들어가는 거리. 아, 와, 잠깐만. <laughs> 사실.
아니 이걸 왜 놓는데? <laughs>
배운 대로 잘하잖아, 내가.
아, 진짜 개쩐다. <laughs> 설마.
여러분, 절대 이거를 채를 엿다 놓고 셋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야, 이걸 넣냐?
일단 놓고 잡고 셋업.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걸 어떻게 넣어? 게임을 치잖아요. 이런 롱 게임을 치는데 형 벌써 봐봐. 남은 거리가 250이고. 이게 왜 중요한, 이 레슨이 왜 중요한지를 꼭 알아야 돼. 이 롱아이언을 잡았어. 롱아이언이 해야 되는 역할이 뭐예요?
멀리 보내는 거.
그러면 멀리 보내는 걸 내가 하는 거예요? 얘가 하는 거예요?
채가.
그러면 맞으면 얘는 그냥 멀리 가 라고 생각해야지 내가 멀리 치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요.
맞아, 맞아.
진짜 이거 너무 중요해요.
맞아.
봐봐. 내가 예를 들면 이 롱아이언을 잡았어 이제. 그러면 채가 길고 헤드가 뭔가 이제 무게감이 있고 로프트 서 있고 이거 맞추기 어려워요. 맞추기 어려운데 이걸 더 큰 동작을 이렇게 하면 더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그건 너무 랜덤 가차야. 이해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아, 정확하게 맞추면 멀리 가는 채다라고 생각을 하고 셋업을 해요. 그런 다음에 그냥 아, 잘 맞추자, 잘 맞추자, 잘 맞추자, 잘 맞추자 라고 하면 그냥 공이 쭉 나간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쳐야지 내가 이거를 갖다가 야 하는 거 아니라고요. 절대. 그래서 긴 채를 잡으면 잡을수록 내가 정확하게 맞추는데 더 신경을 써야 돼요.
더.
세게 쳐야 된다 하는 샷은 언제 하는 걸까? 드라이버 때. 드라이버 때는 그냥 내가 오케이 세게 쳐야지. 얘 역할과 내 역할을 다 써도 되는 거야. 그거는. 근데 아이언으로 가고 롱아이언으로 가고 뭐 우드 util로 갈수록 내가 하는 것보다는 얘네가 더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더 정확하게 맞추는 데만 집중을 해도 어느 정도 멀리 갈 거라는 거. 한번 해봐요. 자, 롱아이언 칠 때잖아.
네.
180, 200 쳐야 돼, 형.
그렇다면 또 이게
똑같이 쳐봐요. 그 지금 방 그거. 2번 아이언.
그래서 4번 들게요, 또.
<laughs> 아, 4번?
네, 또 나름 또 저만의 거리 계산이 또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4번인데 이 채가 한다 생각으로
4번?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컨택하는 연습 딱 하고, 아, 나 이거 정확하게 맞추기만 하자. 임팩을 강하게 가져가는 거 아니다. 이거 공만 잘 맞추자. 너무 가까워.
공만 맞추.
오케이. 공만 맞추자.
공만 맞추자.
세게 치는 거 아니야. 세게 가는 거 얘가 하는 거야. 오케이. 좀 뭔가 어때요? 경쾌하게 맞아 나가잖아, 이러면.
훨씬, 훨씬 나, 훨씬 나.
훨 낫잖아요.
훨씬 나.
근데 봐봐. 내가 이거를 세게 가하려고 하는 거는 몸에서 벌써 과하다고요. 그런 움직임이. 그렇게 돼버리면 안 돼요.
훨씬 나.
그러니까 그렇게 맞아 나갔으면 애초에 한타를 벌었죠?
이게 왜 중요하냐? 그 한타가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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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80타가 70대 되는, 90타가 80대 되는 그런 반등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게 다 모인다고 나중에.
아, 여기서 한타를 쓸데없이 썼네.
그러니까 봐봐, 이게 한타 크다고 나중에.
아,
형 한타 차로 져갖고 나중에 여기 한 100만 원 결제하면 어떡할 건데.
여기 어떻게 100만 원이 나와? 뭘 먹을 건데?
<laughs>
우와, 이 새 들어간 것 같은데, 근데?
올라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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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가나? 올라가줘라. 올라가줘라.
갔다.
그렇지! 나이스!
우와! 좋아서!
좋아! 좋아!
좋아! 나도 이거 오랜만에 하네. <laughs> 촬영을 안 해가지고. <laughs> 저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여기서. 야,
아, 좋았다.
야, 이걸 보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이걸 봐. 야,
감사합니다. 또 우리
야, 이거 봤으면은,
곽경영님과 함께 하게 되어서 이런 좋은 샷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야, 그걸 올리네. 저도 한번.
형, 가보는 거야?
네. 저도 한번. 이거 그림이 약간 근처 와서 벙커에만 빠져줘도 그림인데.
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좋아, 나쁘지 않은데? 약간 페이드 나서 좀 더 가라. 좀 더 가라. 더 가라, 더 가라, 더 가라.
와, 와, 근데 너무 멀다.
아, 그래도 나이스. 100 안쪽. 약간 떠맞아서 그래요. 공이 좀 많이 떠서.
그쵸?
근데 괜찮아. 형이 68m 좋아하잖아요, 형.
아, 좋아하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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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68m가 저 그 아는 점쟁이가 저 68을 얘기했어요, 저한테.
네네.
얼마 전에 68. 아, 보셨잖아요, 아까 어프로치 하는 거.
아, 맞네, 맞네, 맞네. 오, 맞네.
68. 아니, 70 딱 치면 70.
68, 68. 오케이, 68.
70.
야, 무슨 얘기일까? 68.
70 딱 치면 되는데, 70.
68. 점쟁이가.
70. 68을 얼마 전에 딱 얘기했거든. 70.
아, 형 약간 소리가 생큰 소리가. 그 몸을 그렇게 쓰는 게 맞아요, 근데 형? <laughs>
<laughs>
형 이거 맞아?
그거 맞아? 프로가 그렇게 하는 거 맞아? 프로가 그렇게 막 따라하는 거 맞아?
<laughs> 이거 빨리 퍼터하세요.
아마추어 그렇게 따라하는 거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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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찍어야지.
이글 나온다. 하자!
아깝습니다.
그래도 나이스 버디.
One on을 봤네, one on을 봤어.
맞아. 그래, 나이스 버디. 좋았어. 좋았어! 영! 아우! 아! 아, 좋아.
선방 중인 거 아시죠? 저 지금 7번 홀인데 공프로랑 3타 차밖에 안 납니다.
아, 근데 센터차밖에 안 나네. 아, 잘못됐다, 이거.
다음에 한번 맘먹고, 오늘 제가 몇 타는 사실 좀 웃기려고 친 게 좀 있어서 그거 빼면 지금 2언더 조금 치고 있을 거예요.
오케이, 인정해, 인정해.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연스러워.
아유, 그냥 어딨지? 어디서 봐. 어딨지?
뭔데 또?
응?
뭔데 또, 뭔데 또?
본인 가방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아니실까?
어요. 아유, 무엇인가요?
야, 이거 안 서, 이거. 아유, 씨. 나 선물 받은 건데, 이거.
와, 이게 뭐야?
오늘 병민이 형은
대표님, 이경규 대표님이셔서.
아, 진짜?
진짜?
그래서 억지로라도 써야 돼. 말씀 뭐라 하셔가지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이 형은 우리 경기 같이 치러 온 게 아니고 이 형은 따로 레슨 받으러 온 거예요. <laughs>
아, 일단 저 오킹님 이쪽으로 와서 점수 한번 보세요. 지금 공프로랑 경기 중인데 4타 차밖에 안
점수 한번 봐봐.
와.
나요, 제가 지금.
와, 프로랑.
예.
와.
이거 보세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와, 거의 공범인데요, 이제.
예, 예.
와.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잘 치시, 엄청 잘 치시네요.
형 치는 거 봐볼래요? 그래서 봐봐.
좀 지렸다.
일단 지렸다 지금.
지렸다.
큰일 났어 지금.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아, 나 지금 이게 근데 파펫이야.
불닭볶음면 먹고 뭐 적었지?
아니지, 아니지. 이거 이제 아직 골리는 게 여기 이제 마커 끼니까 녹슬지.
응. 아, 녹이구나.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타수 차이 안 나지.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되면
날렸다.
들어가지 마라.
어우.
형 일단 몸 풀어요 가서. 이것만 보고.
이 펫이 중요하네.
아, 두꺼워가지고. 아우. 아.
좋다.
이야, 기가
자, 아, 더블 보기. 게이득.
막하.
게이득. 아, 게이득. 오케이. 다스타차. 다스타차 근데 not bad다.
Not bad.
와, 많이 쳤는데.
왜냐면 18홀에 10개. 18홀에 10개 핸디.
10개.
핸디?
아, 핸디 10개.
근데 지금 5개 차이니까 여기서 한 4타 차로만 버티면 돼.
그러니까.
그러네, 버티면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제 내가 지면은 여기 이제 오킹 여기 치는 것까지 다 내가 계산하고 난 집에 쿨하게 가는
싹 다.
아, 진짜로.
그러니까.
거야. <laughs>
<laughs> 이렇게 싹 적자 마인드.
레슨비까지?
아니 이제 아니 근데 이제 뭐 출연하고 했으니까 레슨은 이제 공짜로 해주시고, 레슨 공짜로 해주시고.
싹 다. 그치, 그치, 그치. 싹 다.
제 레슨비까지 내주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슨비 계산까지 있었어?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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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은 다음 달까지만 기다려줘. <laughs>
지금 보면 형 아이언 지금 보면 어때요? 치는 게 약간 생크성 공이 많이 나오는 게 이게 연습장에서는 안 그럴 거야.
맞아.
그죠?
응.
근데 실전에서 지금 생크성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면 왜 그러냐면 예.
연습장에서는 나는 아우 옆에 있는 사람 나 프로로 알면 어떡하지 나 이 생각이 치면서 아우 나 프로로 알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예. 예.
그래서 항상 옷도 연습장 대충 안 입고 가.
예.
프로처럼 입고 가.
아.